네, 안녕하세요. 미소줄눈 N 상판 코팅의 미소줄눈입니다. 오늘은 여기 부천 중동 솔레 현장이고요. 이 신축 오피스텔?
네.
오피스텔이죠.
네. 아파트라고요.
아파트. 응. 여기는 인조대리석 위에 지금 이제 상판 연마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번 보여주세요. 네, 지금 샌딩을 다 하고 무광 UV 용액을 바르는 중입니다. 이 코팅액을 바르고, 이 UV 코팅은 크게 보면은 두 가지로 볼 수 있죠. 유광, 무광으로 볼 수 있는데 오늘은 무광으로 하고 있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진짜. 네, 이제 마지막 공정인 UV 말리기를 하고 있습니다. UV 아주 강력한 조명으로 바로 말리는 모습입니다. 원래 코팅할 때 작업자는 말을 한마디도 할 수가 없어요. 조용히 일만 해야 돼, 그냥. 강제 묵언수행이죠. 그거는 업계의 관행이에요. 코팅 중에 말을 하지 않는다. 제가 지금 눈이 너무 부시니까 잠시 후에 완성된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네, 이제 UV 건조를 마무리하고 마지막 스크래퍼로 혹시나 모를 이물질을 제거하는 과정입니다. 이런 걸 보고 무결점이라고 하죠. 완벽한 코팅. 네, 여기까지 미소줄눈의 UV 코팅 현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